안녕하세요. 추억조각사입니다. 제가 오늘은 설명하는 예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많은 거장 혹은 예술가들도 고민했던 문제인 것 같고, 여러 의견들이 갈리는 것 같아요. 누군가는 이 예술에 대해서 설명하지 않고 받아들이는 그대로 둬야 한다라는 사람들이 있고, 그리고 설명을 어떻게 하느냐가 예술의 전부다라고 하는 사람도 있고, 분위기가 이쪽도 있고 이쪽도 있고 이렇게 흐르는 것 같은데, 저도 여러 가지 생각이 있거든요. 근데 이 주제로 영상을 찍는 게 벌써 두 번째고 생각한 그 흐름만 세 번 바뀌었거든요. 근데 오늘 얘기해드리고 싶은 건, 오늘 이야기를 남기고 싶은 건 하나예요. 바로 거리감이라는 단어가 진짜 중요하게 작용하는 내용이거든요. 제가 지금 20대 중반의 나이인데, 이 나이에 딱 하나의 사진책, 하나의 사진 프로젝트 작업이 겨우 나온 게 다고, 물론 하나하나 따로따로 찍힌 사진들은 있지만 이렇게 예술이라고 이름 붙일 정도로 의미를 가지고 작업한 게 처음이고, 요걸 통해서 사람들과 만난 것도 처음이었어요. 근데 저는 예술이라는 게 혼자서 깊어지는 것도 분명히 좋지만, 그러니까 분명히 의미가 있지만, 봐주는 사람이 없다면, 그러니까 이 예술품이 가서 닿는 사람이 없다면 그것이 또 의미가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중요하게 생각한 거는 거리감이라는 표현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1집을 이렇게 첫 번 가수로 치면, 전 사진을 할 때 제 작업 방식이 가수와 닮았으면 하거든요. 이렇게 1집 사진집을 냈는데 2집 사진집을 또 내고 3집을 냈을 때 3집까지 본 사람이 느끼는 그 3집에 대한 것은 1집, 2집이 가진 것의 연장선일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봤을 때 1집, 2집을 통해서 우리가 거리감을 줄여놓은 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만약에 1집에서 굉장히 좀 추상적인 걸 빼고 상세한 것들 위주로만 갔다가 2집을 조금 추상적이게 가도 1집을 봤던 사람은 2집을 추상적이게 안 볼 수 있는 거예요. 왜냐면 1집에서 개연성이 만들어졌으니까. 그리고 반대로 아주 이렇게 작품이 많은 사람이 완전 새로운 걸 들고 왔을 때는 이게 뭐지? 하면서도 그 사람의 삶과 개연성이 어느 정도 세상에 퍼져 있을 거잖아요. 그럼 그걸 보고 아, 어떻게 어떻게 되겠구나. 이게 무슨 의미일지 나는 이렇게 해석해 볼 수 있겠다. 이렇게 말을 하려는, 그러니까 이것을 이해해 보려는 시도와 의지를 가지고 있게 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거리감이라는 거고, 제가 봤을 때는 초반엔 분명히 설명을 해야 돼요. 우리가 아주 삐약삐약 어린이, 아기, 병아리, 예술가일 때는 아주 열심히 설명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앞에 찍었던 것 중에 아직 편집을 안 하고 내보내지 않은 것의 내용이, 저는 20대까지는 진짜 치열하게 설명하는 예술을 한다는 말을 담았었거든요. 마찬가지입니다. 똑같은 건데 그 거리감이라는 단어를 요즘에 만나서 좀 생각을 한번 더 해보게 돼서 그렇게 정리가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거리감이 완전 처음 보는 작품이 아주 아주 추상적이라면 저는 보기 어려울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사람의 전 작품이 있고, 그리고 이 사람의 전 작품을 내가 한번 이해해 봤었고, 이 사람의 흐름을 알고 삶을 안다면 그 다음 작품이 추상적이어도 가까울 것 같아요. 마음이 더 가깝고 더 해석하려는 의지가 있고 더 이걸 통해서 의미를 느끼려고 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의미를 느끼게끔 만들어주는 것도 예술가의 몫이라고 생각하는 거죠, 저는. 그래서 그 지극히 지극히 추상적이어야 하고 지극히 개인적이고 지극히 깊어야 하는 것만은 아닌 것 같아요. 저는 그렇게 하지 않을 거고, 이번에 첫 사진집이 나왔고 두 번째 사진집이 나왔고 세 번째가 나왔고 네 번째가 나올 거고, 그게 하나의 프로젝트인데 그 프로젝트는 통으로 추상성을 많이 계속 점점 줄여나갈 생각이에요. 그렇지만 사실 사진이 한 장이기 때문에 또 거기 안에서 오는 추상성이 없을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예술 작품이 추상성이 없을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왜냐면, 아, 없을 수도 있나? <laughs> 모르겠어요. 근데 저는 아예 없게는 안 할 거고 생각할 여지를 남기면서도 어느 정도 내 생각이 이런 것이다 라고 말을 해주는, 그리고 이후에 조금 더 조금 더 작업물들이 쌓이면서 더 추상성을 추가하면서 실험해 볼 수 있게 될 거라고 생각해요. 그런 자연스럽게 그런 시기가 오게 될 거라고 생각하고, 그래서 저는 좀 그것에 대한 고민을 많이 끝낸 것 같습니다. 얼마나 설명할지에 대해서. 일단은 이번 작업은 최대한 많이 설명하고 여지도 남기지만 설명도 많이 하고 작품이 있는 와중에 글도 좀 있고, 저는 그리고 메인은 사진이지만 여러 예술 작업들을 섞는 게 좋거든요. 그래서 이번 작업에는 또 다른 분야의 예술을 처음 시도하겠지만, 물론 미숙하겠지만 저는 그것의 완성품을 사진에서 뽑아낼 거니까 상관이 없어요. 네, 그렇습니다. 설명하는 예술과 거리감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이게 좀 되게 길어졌는데 원래 쇼츠로 뽑으려고 했는데 엄청 길어졌거든요. 근데 또 한 번 더 다룰 수 있을 것 같은 분야예요. 그렇게 다뤄볼 예정이고, 저는 일단 우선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10대까지는 무조건 설명하는 예술을 하겠다. 여기서 또 다시 쇼츠를 뽑을 분량을 뽑아보려고 해요. 저는 고민이 많았어요. 그러나 20대까지는 저의 예술 작품에 있어서 설명을 열심히 하겠다. 그런 입장입니다. 그래서 제 첫 작업인 카이로스 사진들을 모아놓고 유튜브로 제가 코멘트를 하는 콘텐츠를 하나 꼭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모든 사진을 다 뜯어보는 거죠. 이걸 왜 골랐고 이걸 왜 어떤 의미를 담고 찍었는지 그런 내용을 상세히 설명해서 할 것 같아요. 그리고 거리감에 있어서는 20대가 지나가고 내 작업이 무르익고 팬이 생기고 좋아해주는 사람들이 생기고, 그리고 팬이라고 할 만큼 열정적으로 좋아하는 건 아니더라도 내 서사나 내 작품의 이야기들이나 내 작품이 세상에 조금씩 알려졌을 때 그것을 기반으로 이해할 수 있을 사람이 생겨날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면 충분히 추상적이더라도 충분히 이해하려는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또는 거기서 나만의 의미를 찾을 준비가 되었을 거기 때문에 접근할 수 있는 여지가 많다고 생각하고, 그 접근할 수 있는 여지를 만들어내는 것까지 예술가의 몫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여기까지 이렇게 한 영상에서 한 두 개 정도 다룬 것 같아요. 쇼츠로도 뽑을 거고 또 다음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바이바이.